죄송합니다.
아무나 그 만지면 안 돼요. 아무나 만지거나 뭐 이것저것 건들면 안 되고 그 이상한 게 있을 거예요. 그 이상한 게 보고 무조건 이겨.
Sorry. 아이고. 갇혔어.
들어와!
언니가 해야지.
이겼어? 이겼어? 이겼대!
오!
이겼다!
이겼다. 오! <laughs> 대박이시네.
젖은 거야?
어, 알았어.
오, 단서.
뭐야? 몰라?
큰거 좋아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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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거로 해거든요. 아, 못이 박혀있네. 아니, 여기서.
네, 진짜 보고. 오! 오!
오,
<laughs> 단서 찾았어요.
대박. 열었어, 열었어.
오!
오케이.
잘하셨어.
네.
열었어, 저기도.
네, 뭐 열었어?
뭐 받았어?
핸드폰 열었어?
핸드폰 단서를 찾아야 돼, 그 안에.
오.
기다려봐.
아, 마셔야 돼요? 아닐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 알았어요? 마시라고 돼 있어. 아, 진짜요? 아, 마시는 거예요? <laughs> 마셔야 되는 거?
오케이.
어, 뭐예요?
97.
97이에요? 97 아니래요.
아니야.
<laughs>
4, 4, 6. 4, 6, 5, 8. 오케이.
오. 잘하세요. 어렵다.
이거는
<laughs>
2병, 3병. 춤을 신나게 추는 걸 추면은 내가 원하는 걸 주겠다.
오.
가자!
댄스 타임.
준서 가자!
댄스 타임.
준서 가자!
자, 시작!
준서 가자!
오.
준서 가자!
오.
오케이!
오. 오. 오.
가자!
오케이! 아유,
오, 잘하시네.
줄자. 오케이.
아, 이거를. 그러니까 3개 모았어요, 이거. 아, 이거밖에 없어요?
세 개 모았어.
아, 네.
나한테 이렇게 있어.
일단 3개. 그리고
움직이면 안 된다 그랬지. 안 움직이면 돼. 뚜껑을 열어봐.
움직이면 안 돼요. 눈으로만 봐주세요. 이거 이 대자가 아닌데.
뚜껑 열어봐.
이 대자가 아니에요.
아유, 지금 따지는 거?
네.
어, 어,
오.
거봐.
어머.
뱀이다, 뱀.
오, 뱀이야. 오.
준서야 만져봐.
진짜 뱀인가?
만져봐 준서야.
너 진짜 시키는구나.
한번 만져보실래요?
만져보고 싶으세요?
아니요.
아니 아니.
오, 쉣. 아니, 아니.
1.
1.
오.
오.
1 3
13.
오.
오, 1, 13?
오.
14.
오야야야.
오, 오케이.
오.
오호. 오케이.
이거 잘 열어봐.
뭐 있어?
열쇠.
열쇠 있어?
여기.
오.
정신
되게.
코로나 접근 금지래.
손 조심해.
갑자기 확.
소리나 뭐야.
일단 이거를 위한 번호를 찾아야 될 것 같아.
그 번호를 찾아야지.
아니 이런 사진 어디서 이렇게.
그지? 와, 어디서 아니야, 뭐 지도 있어, 지도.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안에 오징어 외계.
오, 되게 잘 만드셨네요.
1, 7, 8, 9, 0.
됐어? 오케이. 오케이.
생명의 삶이 있네. 어머.
헷갈려.
뭐 있다. 어.
할아버지는 독서를 좋아하시죠.
독서요.
할아버지 공방.
할아버지의 공방에 가야 되겠네요.
배추밭.
배추밭이라서.
네, 아직 가면 안 된대요.
뭐
<laughs> 아직 가면 안 된대요.
이거 진짜잖아요.
네.
준서야 내가 비춰줄게. 너가 해봐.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오! 오, 대박.
아, 이게 진짜 맞는 냄새가.
아, 진짜요?
이게 진짜로 드시면 어떡해요.
오.
준서야 꺼내.
딱 잡아.
오.
야, 놓치지 마.
아, 진짜 지렁이 아닌가?
오. 오, 와.
잠깐만 어떻게 풀었어?
그 열쇠를 풀었어. 거기서 가져온 걸로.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아까 막
저거
이게 다 힌트인 거 보니까 7, 3, 7, 3, 7, 1, 9. 3, 7, 1, 9. 아까 이거 제가 가져왔어야 되네요.
색깔 가위가위보.
한 명만 가도 괜찮지 않을까요?
한 명만 가도 돼.
한 명만 가도. <laughs> 하필 걸리셨네 가지고.
3, 4, 5, 7. 3, 4, 5, 7이니까. 9, 7, 2, 3. 7, 2, 3. 9, 7. 네. 3, 9, 1, 2, 3. 너무 힘들고 무서워요.
나 머리에 열쇠 있다.
네.
준서야.
나무에서 내려야 돼요.
열쇠 있어.
이거 열쇠로 하는 거네?
슬슬 풀리니까 재밌어.
오케이. 풀어줘. 오케이. 내려줘. 내려줘.
머리 위에 열쇠가.
일로.
오.
열쇠가.
열쇠 있지. 뽑아?
아, 이렇게. 아우, 미안. <laughs> 세 개 중에 하나. 다 해봐. 바로 된다.
뭐 나오겠지?
손이,
뭐야, 이거? 어우, 고무장갑이야? 뭐야, 이거?
뭐야. 너 대단하다, 진짜.
빨리 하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할 거니까. 빨리 하고 이거 있어요.
아, 게임 맞춰가지고 하는 건가 보다.
산신령한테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 1인당 2개씩. 근데 저 회색 컨테이너에 지금 들어갔으니까 천천히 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게 필요해요. 마지막에.
라이터?
응, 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좋아. 저거 의자 바로 앞에 의자.
바로 앞에 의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는
오! 어머, 깜짝이야. 가져가는 건가 봐. 아, 알까기 하려고.
하나씩.
아.
알까기, 알까기.
네.
지면 또 가지러 와야 돼.
하나 두 명씩.
아, 그러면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오케이.
근데 불리한 거 아니에요? 세 개 다 해야 돼. 아웃. 아웃이에요. 아웃.
뭐예요, 이거?
아, 예.
해가지고 바둑알을 더 얻어와야 돼.
접니까?
한신령이 못해. 그래서 부하가 해야 돼.
내가 할게, 그럼.
아니, 부하가 나이가
아. 몸통 찾았다.
팔 두 개랑 손 하나.
넓게 봐, 넓게. 여기서만 잡지 말고.
다
손 있어, 손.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야 돼.
팔, 팔, 손.
네, 됐습니다.
가자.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가.
가위, 가위.
와.
도구를 이용해봐.
이 펜?
뭐 이용하라고?
불을 끄고.
잠시만.
왜요? 준비?
이 게임의 주최자인 악령은 손가락 6개래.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태워야 되는 것 같은?
어?
아, 그거 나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이터 어딨어? 손가락 6개래요.
악령은 손가락 6개다.
악령은 손가락 6개다. 손소독을 하고.
<laughs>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악령 주위에 성수 뿌리고 태워라.
성수를 뿌리고 뭐를 태우라 했어.
라이터 있죠? 라이터.
라이터, 준서야.
꽃이 뭐야?
네. 높은 데다가.
그 꽃이
크게 놔야 돼. 응.